우리 음식의 다양성이 감소가 됐대요. 그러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게 몇 개 없다는 거네요. 이것은 전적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과정이래요. 인간 탓이래요. 가장 큰 손실, 무엇에? 농작물의 다양성의 가장 큰 손실은 왔대요. 몇 년 안에? 수십 년 안에. 동사구요. 주격관계대명사구요. 요렇게가 선행사가 되겠죠. 해석해 볼게요. 이 수십 년, 몇 년 안 된 것은 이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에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시작이 어디라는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났다고요. 됐죠? 네. 시도가 있었는데 attempt는요, 무조건 뒤에 to가 와요. to 원형. 수백만 명, 극도로 배고픈, 극도로 배고파하는 수백만 명을 구하고자 하는 시도 속에서 곡식과학자들은 뭐를 찾았다? 방법을 찾았다. 곡식을 뭐 하는 방법? 생산하는 방법을 찾았다. 어떤 곡식을 생산하죠? 쌀과 밀이죠. 그것도 조금 생산하면 안 되죠. 두 개지만. 다양성 감소했지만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엄청난 규모로 만들어야 돼요. 수천 개의 전통적인 종들은, 쌀과 밀의 종들은, by 앞에는 무슨 분사? 피피 분사. 수천 개가, 수천 개의 종들이 있었는데 많이 안 남았을 것 같아. 몇 개 안 돼. 근데 걔네를 많이 만들 것 같아. 맞지? 그럼 어떻게 표현할까? 작은 숫자의 새로운 초생산적인, 얘가 종들이니까 얘도 종들. one이 아니라 ones. 대체됐다. 그럼 얘네만 남았다는 이야기네. 그 전략은 조금 많이 많이 생산하는 애들 몇 개. 얘네들은 작동하고 있다. 굉장히 잘, 잘 작동한다. 적어도 언제는 to begin with, 처음에는 괜찮았어. 근데 문제가 생겼나 봐. 그것 때문에 전략이지. 곡식 생산은 몇 배나 됐어? 세 배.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십 년도까지 한 오십 년 사이네. 오십 년 사이에 인간의 인구는 얘가 동사야. 몇 배 이상이 됐다 그냥. 두 배 이상이 됐다. 엄청 많아졌어. 쌀 덕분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분사구문. 그럼 어떻게 해주면 leave A to one side B 이렇게. 그 전략의 기여를 한쪽 면에 뒀다? 아니, 그 전략의 기회를 차지했다. 자, 뭐라고 번역해놨는지 봐봐. 그 전략의 기여를 차지하고 그러면 그 전략의 기회를 찾아보면 너무 어려우니까 뒤에부터 해석해봐. 국어로 말이 되지 않아. 그 위험. 전치사 동명사. 뭐만 만들었지 우리가? 많은 종, 적은 종. 적은 종을 많이 만들었지? 그럼 더 어떤 종을 만든 거야? 똑같으니까. 획일적인 종을 만드는 뭐가? 위험은. 위험은 바로 that 이하야. 그들이 그들이 at risk, 위험에 더 잘 처해. When it comes to 그럼 전치사야. When it comes to 그럼 전치사. 재앙에 대해서. 재앙이 생겼을 때라는 말이야. 재앙이 생겼었을 때 더 많은 뭐에 처해? 위험에 처하게 돼. 그 전략의 기여를 차지함으로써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국어로 다시 이해를 하기는 할 거지만 일단 그렇게 번역을 해놓습니다. 그 전략의 기여를 뭐 함으로써? 차지함으로써 위험이 더 커졌다라는 거. 그, 특히 글로벌 전 세계적인 음식 체계는 depends on 동사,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얘는 선행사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동사가 이렇게 해서 가로로 닫아야 되겠죠? 눈에 보이는 게 plants부터 보이지만 has의 주어는 아니야. plants가 시스템이야. 자, 식물 종들을 많이 선택할 수 있어? 지금은 조금 선택할 수 있어? 조금 선택할 수밖에 없어. 단지 식물을 좁은 선택에 의존하는 것은, 좁은 선택의 식물에 의존하는 전 세계적인 글로벌한 시스템은 더 높은 뭐를 갖고 있다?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전치사 뒤에 무슨 명사? 동명사. 질병과 해충과 기후위기에서부터 생존할 수 있는 없는? 없는 가능성을 갖게 됐어. 거꾸로인 거야. 음식을 어떻게 선택할 수밖에 없으니까 식물을. 좁은 선택에 의존하다 보니까 질병이 생기면 망하고 해충이 생겨도 망하고 기후위기가 오면 망하니까 여기에서 생존할 수 있는 없는? 없는 높은 가능성이 생겼어. 이해가 됐죠? 기여는 한 건 맞아. 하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위험한 것도 있더라는 거지.